근데 이번에 해볼 게임은 핀과 제이크의 레몬 구출 작전을 해보겠다. 스테이지 원이고, 오, 완전 기럭지가 엄청 장난 아닌데? 키 한 이 미터 될, 될 것 같은데, 그지? 야, 야, 요, 요 레몬을 먹어주면 된다. 방향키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밑에 떠, 밑에도 레몬이 있네. 레몬을 먹으면서 슉슉슉 진행해줘요. 어, 뭐야. 어, 괴물 풀어주면은 레몬을 주네. 점수도 올라가고. 좋아요. 안녕. 고맙지? 내가 구해주니까. 어, 점프, 점프. 다 먹으면서 가줘야 돼. 여기 괴물 풀어주고. 어, 왜 고맙다고? 어, 오케이. 오, 스테이지 클리어. 어, 여기 밑에 눌러가지고 이렇게 기어갈 수 있어. 레몬을 먹으면서 가줘요. 예, 구출해주고. 고마워요, 레몬. 오, 위에 조심해야 된다. 저거 피해가지고 구출해주고, 레몬 먹어주고, 기어서 레몬을 먹어줘요. 이거 조심. 점프. 여기 조심해. 이거 무너진다. 어, 구해주고. 어, 위험했다. 뒤집어 맞습니다. 어, 생쥐가 왜 이렇게 커? 이거 밟아줘요. 뚝배기 깨줘. 밟아서. 어, 별거 아닙니다. 어, 네, 네, 밑에, 밑에 가서 레몬 먹고 가야지. 어, 점수. 오, 좋았습니다. 점프해서 레몬 먹어주고, 지 뚝배기 깨져요. 여기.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해서 레몬 먹어줘요. 어, 지금이에요. 그 다음에 괴물 구해주고요. 밑으로 기어가자. 야야야야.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먹을 방법이 없을까. 오케이. 지금. 지금. 점프. 좋아요. 어, 지금 점프. 올라가. 레몬 먹어줘야 돼. 잠깐만. <clears throat> 올라간 다음에 먹어야 되네. 나이스. 얘 괴물 구해주고. 고맙지? 내가 구해줘가지고. 그 다음에 점프, 어, 이거 타고 점프해서 올라가요. 그 다음에 지 죽여줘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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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봤다. 오, 장난 아닌데? 지금? 또 구해줘요. 오케이. 고맙다고. 안녕. 어, 나 부르고 있는데? 어, 뭐야, 밑에가 있었나? 오, 폭탄 던지는데? 저 자식 봐. 오, 장난 아니다. 난이도 이제. 오, 오늘 레몬 내 거야. 어, 밟아서 죽여주자. 아, 안 돼, 안 돼. 오, 튀어, 튀어. 이거, 밟아 죽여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에, 밟아, 밟아. 뚝배기 깨져. 아, 이쪽에 폭탄을 던지게 해야 되나? 여기 던져. 폭탄 던져달라고. 어, 오, 장난 아니다. 어, 레몬 없어. 에? 수고. 알았어, 레몬 먹었고. 오케이. 안녕. 오, 불땡이 애완견을 구, 구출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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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뿌길 수 있네. 스페이스바 누르면. 요런 방법이 있었다니. 저, 저, 오케이. 어, 제 박스 밟아가지고 한번 주, 죽여야 되겠다. 오, 장난 아니야. 오. 대기, 대기. 어, 점프. 스페이스바. 와봐, 와봐. 어, 파이어. 어, 공격, 공격도 할 수 있구나. 파이어. 어, 이제 알다니, 그, 구해줬어요, 괴물. 파이어. 보셨습니까? 조준요. 호, 호, 호이자. 오케이. 어, 저 괴물 구해줘요. 그 다음에 레몬을 먹어야 되겠어. Thank you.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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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졸로 안 가나? 점프, 점프. 올라가요. 어, 레몬 먹으면서 괴물도 구출해주고. 백 퍼센트 여기 올라가야 된다. 귀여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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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안 돼, 안 돼. 어, 쟤 구해주고 갈까? 어, 구해주자. 오케이. 야, 너희 구해주려고 내가 다시 왔다. 빨리, 빨리, 빨리. 그치? 좋아요. 구출. 대기, 대기. 점프, 지금이야. 뛰어, 뛰어. 아, 안 돼. 아, 조금만 기다리자. 튀어나올 때까지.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저, 빨리, 빨리, 빨리 기어가. 그, 누구도 빠르게. 좋아요. 레벨 육 단계. 레몬 먹어줘요. 어, 조심, 조심. 아, 저 자식 봐. 박스 미쳤나. Fireball, fireball. 한번 맞아볼래? 오, 장난 아니야. 가, 간장되는 순간이다. 하하. 하지만 나한테 안 되지. 아, 내가 컨이 좀 짧거든요. 네, 레몬 먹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움직여주고, 띠용! 밑에 길 생겼네. 어, 빨리 뛰어가. 위험하니까. 어, 뭔가 튀어나와. 와, 엄청 무섭네. 예, 구, 구출해줘요. 어, 대기, 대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야. 지금, 지금. 어, 잠깐 조심. 빠바바바바, 얘 구출해주고, 레몬 먹어주고. 왠지 저기 찔리면 안 될 것 같아. 느낌적인 느낌. 빨리, 빨리. 그치? 땡겨주고, 지도 딱 밟아가지고 죽였고요.
밑에 가가지고 얘 구출해주고. 고맙지? 내가 구해주니까. <laughs> 이거 다시 올라가야 되네. 아, 다시 올라가야 돼? 얘, 아, 구출, 구출하지 말걸. 어, 지금, 지금 올라가. 뛰어, 썸. 자, 대기. 아, 잘못 왔잖아요. 네. 지금 스페이스바 눌러서 뿌기고. 어, 간장되는 순간이다. 레몬 먹자마자 뛰어. 뛰어. 레벨 칠 단계에요. 이거 먹으면서 이거 땡겨주고. 잠깐만, 밑에 한번 기어가 볼까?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오케이. 역시 구해줘야 되는구만. 저쪽에 가가지고. 아니, 요로, 요로 땡겨야 된다고? 음. 뭔가 생기겠지? Firebat. 어, fireball, fireball, 파, 파, firebat. 와싸. 어, 진짜 위험했다. 어, 레, 레몬 먹어야 돼. 구해줄 테니까 레몬 좀 줘요. 지금이다. 오, 어, 밑에 조심. 오, 장난 아니다. 지금, 지금. 어, 좋았습니다. 어, 좋았어. 구해줄 테니까 레몬 줘요. 이제 올라간 다음에 이거, 이거 바꿔줘야 돼. 밑에 실뜨기 대기. 지금 firebat, firebat, fireball 어딨어? 밑에 기어가가지고 구해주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레몬. 올라가요. 밑에 기어가고. 야, 왜, 왜, 왜? 빨리 올라가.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요. 올라가요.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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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ball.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구출해주고. 클리어. 어, 누구, 누가 구해달라는 것 같은데. 어, 폭탄이다. 또 폭탄이야. Fireball 써야 된다, 이거. 오, 어떻게 가노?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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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뭐야, 뭐하노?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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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ball. 좋아요. Fireball. 오케이, 도망갔네. 어디서 까부노? 이거 아니야? 어, 뭐 기계인데? 오락기 같은데? 뭐 구해줘서 고맙다고? 게임 한 판만 하게 해줘. 어, 알겠지?
레몬 먹어주고. 잠깐, 저 밑에, 밑에 조심. 어, 파, 파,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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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ball. 어디서? 잠깐만, 여기, 여기 못 올라가잖아? 저쪽 이용, 이, 이용해가지고 가야 되네. 어, 이 단 점프 가능하네? 뭐야? 이 단 점프 가능하네? 좋았어요? 어, 별거 아니네, 이거면. 올라가고. 어, 좋았습니다. 이것이 엄청난 점프력. 어, 조심해. 타고, 아, 저, 얘, 괴물 먼저 구해주고. 자, 여기 올라가야 돼. 아, 야, 야, 뭐하노. 어, 숙여주고. 어, 좋았습니다. 앞에 조심. 뭐, 뭐가 나올지 모른다. 오케이, 오케이. 구해주고요. 안녕? 어, 이거, 이거 레바. 바꿔주고. 어, 깜짝이야. 어, 어, 놀랬네. 어, 엄청난 컨이다. 좋아요. 올라가고. 어, 조, 좋았습니다. 에, 뭐야? 뭐, 뭐가 있나? 뭐예요? 어떻게 와? 오! 그, 그, 그. 이동했어. 오. <clears throat> 괴물 구해주고요. 다시, 다시. 어, 이쪽에 다시 왔고. 빨리빨리 이거 타고, 점프. 십 단계예요. 어, 조심, 조심. 이거 밑에 갈 수 있어. 구해주고. 어, 여기 밑에 쪽 해가지고, 뿌겨주면서. 어, 뭐야, 뭐야. 오, 스켈레톤이야. 어, fireball, fireball. 어, 뭐, 뭐야, 뭐야, 뭐야. 얘 못 죽이나? 어, 뭐야. 피해, 피해. 어, 위에, 위에 쪽 해서 가야 되겠다. 지금? 지금이야? 오, 오, 죽일 수 있네. 숙여요? 이것이? 숙여. 좋았습니다. 아, 지금? 이제 올라가야 된다고? Good. Good, good. 오케이. 아, 구해줘요. 어, 다행이다. 실득이 있어가지고. 오, 깜짝 놀랐잖아요. 레몬 좀 주세요. 아직, 아직 갈 때가 아니지. 이거 못 올라가나? 네? 어, 올라가고 싶은데, 에? 못 올라가네. 어, 안녕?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막 폭탄 투하하는데. 자, 대기.
어, 이거구나. 지나가면은 이게 폭탄이, 폭탄 쏘는구나. 어, 지금 레몬 빨리 먹고 구출해주고. 안녕? 레몬 좀 가져갈게요. 밑에 기어가. 어, 또 스켈레톤 있어. 아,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아, 튀어, 튀어. 어, 빨리 구해줘. 아, 튀어. 도망가. 오. 오, 장난 아니야. 아, 저거 못 구했다. 어쩔 수 없어. 그냥 가자. 아, 문. 아, 화살 쏴야 되네. 뛰어. 안녕? 어, 누가 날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뭐야. 오. 파이어배, 파이어배. 어, 오, 장난 아닌데? 난이도가 좀 있어. 파이어, 파이어. 어디서? 안녕. 오, 유사스 봐. 장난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맞춰주면 돼. 조심, 조심. 오케이. 지가 폭탄 맞았네. 바보 마냥. 어디서 튀어나올 거냐? 어, 이미, 어, 죽였구나. 음. 오, 오, 뭐야. 코끼리잖아. 안녕, 귀여운 코끼리야. 구해줘서 고맙지? 네, 십삼 단계. 오, 코끼리 타고 가고 있어. 애들 구해주면서 달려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레몬도 먹어주고, 점프. 오, 오, 지땡이들. 오케이, 밟아서 죽여줘요. 어이구, 어이구, 해가지고 실뜨기 생기게 해주고. 그냥 이거, 점프. 십사 단계. 이번엔 똑같네. 아, 코끼리 그만 타고 싶은데. 어, 파이어, 뭐, 나, 날려가지고 뿌겨져야 돼, 앞에. 장, 그치? 어, 별거 아닙니다. 점프 파이어. 오케이, 좋았어요. 네. 어, 긴장되는 순간이구만. 어, 좋아요. 구출. 어, 점프. 오, 좋았어. 문이 열렸어. Good! 레몬 먹어주고, 코끼리 타고 또 이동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구해주고, 이다 점프. 어, 밟아줘. 그 다음에 또 구출. 이거 밟고, 좋아요. 구출. 어, 구출. 밑에, 밑에, 밑에. 그, 또 구해주고, 점프, 점프. 점프, 밟아주고. 십육 단계예요. 오케이. 이거 밟고 빠방 뛰고, 그 다음에, 어, 보스전이구만. 폭탄 조심하고. 어, 빠바방 빵. 오케이, 좋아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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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여기서 오케이. 보스 죽여줘요. 좋았답니다. 어, 뭐야. 컴퓨터 구출한 건가? 컴퓨터 탱크네? 고맙지, 구해줘서? 뭘 던지는 거지? 이상한 거 던지는데? 일로와. 뚝배기 깨줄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밟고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 있구만. 좋아요. 밑에 기어가고 쭉쭉쭉 기어가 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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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전에 여기 먼저 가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어, 밟아가지고 먹을 수 있네. 어, 다, 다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치우자. 일단 구출, 구출 해주자. 구해줄게. 레몬 주시고요. 이렇게 올라가면 돼. 어, 별거 아닙니다. 됐어, 됐어. 피해, 피해, 이제. 밑에 쪽 해가지고 기어가요. 이렇게 기어가고. 오, 뭐야. 어, 갑자기 나타났어. 구해줘요? 오, 장난 아니야. 유, 유령. 오, 개 무섭다. 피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밑, 밑에가 열렸지만, 여기 먼저 구해줘요. 스tam프. 밑에 기어가고. 오케이, 이쪽에 이동. 도망가, 도망가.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오, 깜짝이야. 어, 뚝배기 깨주고, 이거 던져가지고. 어, 좋아요. 예, 그냥 가. 오, 저 뭐야, 뭔가 기어다니는데? 오, 개무서, 개무서워. 외계인, 외계인 문어인데? 오, 뭐야, 오. 저 자식 봐. 장난 아니네. 이거 뭐해? 올라가야지. 어, 못 올라가나? 아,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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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점프 높게 못하나? 아, 오케이, 포기. 어, 뭐, 혼날래? 혼난다? 올라가요. 이거, 이거 구해주고. 레몬 좀 먹는 척 하면서 올라가고. 구해줘. 좋았습니다. 밑에 레몬 먹, 마저 먹어주고. 뚝배기 깨진다, 이 자식아. 오지마. 오지 말라고. 어, 도망가. 점프해서. 밟아주고. 오, 도끼. 지금이야. 오, 좋았습니다. 컨. 컨 오졌구. 구해주고. 안녕. 오케이. 오케이. 던져, 던져, 던져. 다 죽여. 어, 별거 아닙니다. 레벨 십구 단계에요. 야, 뛰어, 뛰어. 띠띠띠띠띠. 오케이. 점프. 구해주고.
점프 구해줘요. 또 싸움 싸움프 구해주고 요로 기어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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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오케이, 가는 척 하면서 안 가고, 가는 척하고 가줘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쉽다. 아, 저기, 저기 못 가겠다. 여기로 이동. 구해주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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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써가지고 죽여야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튀어. 오, 잡았다. 레바 땡겨주고. 오, 튀어. 아, 저거, 저거 어떻게 열지? 이렇게 땡겨줘야 되나? 오, 됐네. 오케이. 문이 열리네요. 오, 그 대망의 이십 단계예요. 뛰어, 뛰어, 뛰어. 밑에 기어가고. 오케이. 레몬 먹고. 어, 보스전인가 보다. 어, 조심, 조심. 어, 점프. 이 자식이 어디서? 뚝배기 깨진다. 뚝배기, 뚝배기 깨, 깨주마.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계속 던져주면 돼. 그럼 내가 이긴다. 어디서? 야, 야, 진짜 안 죽어. 와, 미친 거 아니야? 어, 진짜 안 죽는다. 진짜 안 죽어. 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보스 잡았고. 얘 안녕? 아, 얘 구, 구하는 거였나 보네. 이십 단계까지 클리어. 세군들 영상 잘 보았는가? 더 재밌게 열심히 하는 겜쨍이가 되겠다. 쨍쨍이들 충동!